컴퓨터는 이제 사업장, 예, 사무실, 매장에서 쓰는 거예요. 사무실은 아니고 매장에서 사용하는 컴퓨터인데 이제 누가 줬답니다. 예, 루나 케이스입니다. 루나. 루나 빅스. 예, 이거 나온 지 오래됐죠. 이게 지금 앞에가 색깔이 원래 흰색이에요. 이게 원래 이거랑 색깔 같은 거예요. 이게 누렇게 된 거예요. 그만큼 세월이 오래됐다. 그러니까 루나 케이스 초창기 때 사가지고 루나 케이스로 지금까지 이제 햇볕이 있는, 아, 햇볕이 있는 곳에서 사용했나 보다. 이 유리창이 있고 거기서 빛이 들어오나 봐요. 그래서 이게 색깔이 변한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되게 잘 만들어 거죠. 이게 디자인이 되게 뭐라고 앞서간 그런 디자인이에요. 예, 여자분이 디자인한 것 같아요. 빅스에서. 또, 또 설명할 게 하나 있는데, 아, 설명할 게 이렇게 많아. 원래 케이스 제조사들이 씨피유 있잖아요. 씨피유 쪽에만 신경을 쓰고, 이제 이게 상단 파워니까 파워가 여기 달리잖아요. 이렇게 상단 파워가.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보드 이렇게 달린단 말이야. 예. 그리고 그래픽카드 장착하면 그래픽카드 어디 갑니까? 그래픽카드 여기 답니다. 음, 이렇게 됩니다. 케이스 발열의 원인이 그래픽카드란 말이에요. 케이스 발열의 원인이. 그런데 이제 그 부분을 케이스 제조사들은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 측면 에어홀이 항상 이렇게, 예, 씨피유 있는 데만 구멍이 뚫려 있었는데, 제가 그걸 이천십 년도부터 이게 문제다. 어? 왜냐면 어, 케이스 내부 온도의 이유는 그래픽카드가 문제인데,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바닥 쪽에 달린단 말이에요. 상단 파워는. 예, 바닥 쪽에 달린단 말이야. 여기에만 에어홀이 있으면, 여기에만, 여기 막혀있고 있으면 공기가 일로 빨려 들어가서 그냥 일로 나가잖아. 그러니까 그래픽카드 쪽에서 공기가 빨려 들어가서 올라가가지고 가야 되는데, 이게 여기가 막혀 있으니까 그래픽카드는 바닥에 있죠. 여기 막혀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공기가 일로 빨려 들어가서 그냥 여기 있는 공기는 멈춰 있는 거야. 여기에. 열기가 여기에 뭉친다니까요. 그래서 이 측면판 에어홀이 그래픽카드 쪽으로 바닥까지 내려와야 된다고 제가 그 당시에도 제가 블로그에다 글을 많이 적고 그랬는데, 이제 워낙 이 케이스 기구 설계하는 애들이 생각이 없고 애들이 멍청하고, 어? 걔네들이 뭐 생각이 있습니까? 그냥 이렇게 쳐 만들어내는 거지. 그러니까 그 대부분의 케이스들이 그런 부분을 이제 개선을 안 했어요. 근데 이 루나 케이스가 최초입니다. 이 케이스가 최초예요. 그래서 제가 이 케이스를 되게 명작이라고 말하는 게, 이 케이스가 뭐 최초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거의 최초입니다. 제가 발견한 거는 거의 최초로 이 측면판 에어홀을 바닥 쪽까지 내렸습니다. 바닥 쪽까지 내려가 있잖아. 이렇게. 원래 여기만 있었단 말이에요. 여기만 다. 여기만 뚫려 있었다. 아, 이게 옛날 케이스 봐봐. 이 시대 때 나오는 거. 이천십 년도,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육 년도 나왔던 케이스 봐봐. 상단 파워인데, 예? 상단 파워라 파워 여기 있는데, 예? 그래픽카드 바닥에 있는데, 이렇게 거의 바닥 내려와요. 에이엠디, 에이엠디 보드는 씨피유랑 그래픽카드 슬롯의 간격이 더 넓잖아요. 그래서 그래픽카드가 맨 밑에 꼽힙니다. 이렇게. 여기서 겁나 뜨거워지는 거지.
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여기서 겁나 뜨거워, 저기서 그래픽카드. 공기 여기 있어. 공기로 빨라, 빨라, 빨려 들어. 빨려 들어가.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지. 후면팬이 배기하고 있으니까. 파워도 배기하고 있잖아. 양쪽에서 배기하고 있으니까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 여기로 빨려 들어가서 이 열기가 여기 있는 갑자기 훅 올라가겠냐? 여기 막혀 있는데? 여기 막아놓으니까 실감 되지. 그래, 안 그래? 어, 유튜브 충들. 이쪽으로는 이제 빨려 들어가겠지만, 예, 거의 대부분 이쪽으로 빨려 들어간단 말이야. 여기가 구멍이 아예 크기 때문에. 예. 그런데 루나 케이스는, 아하, 케이스 발열의 원인이 그래픽카드구나 라는 것을 얘네들이 이제 판단을 하고, 판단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뚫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케이스를 약간 이걸 이제 가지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 열어보겠습니다. 사가지고 뭐 받, 받은 사람 뭐 언제 산지 모르겠는데 한번 볼게요. 뭐 에이치 육일 아니면 팔일 시절이죠. 빅스케이스가 샌드브리지 시절인가 아이브리지 시절에 나왔습니다. 이거 수명이 되게 길어요. 이거 지금도 나와요. 은색 메탈은. 한번 볼까? 야, <laughs> 야, 이렇게 이거 이거 화석이야, 이거. 이거 먼지, 이게 이게 십 년, 십 년간이, 십 년간의 역사를 담고 있는 먼지예요, 이건. 이거 매장에서 쓰면서 매장에서 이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에요. 그 많은 사람들의 그런, 그 사람들이 옷에, 그러니까, 아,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곳에 먼지가 많이 일어나잖아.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먼지가 있어서 그래. 물론 문을 많이 여닫아가지고 문 열리면서 그거 하는 것도 있지만. 그, 지난 십 년간 이 매장에 왔다 갔다, 왔다 갔던 사람들의 어떤 발자취가 먼지로 남아있는 거지. 그 수천 명의 그, 그게 먼지로. 제가 요 다크플래시 케이스 설명할 때 요거 보면 요거 흰색이라 그랬잖아요. 청소 많이 안 되는 흰색 먼지라 그랬잖아요. 이거 봐봐요. 검은색 먼지야. 이게 정상 먼지야. 예. 기가 막히게. 야, 야, 이 바닥까지. 야, 이거 한 번도 안 열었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안 열었네. 이거 먼지가, 이거는 이제 그거야. 지금 눈송이 떨어진 것 같잖아요. 이거는 여기서 먼지가 이렇게 붙다가 이게 떨어진 거야, 바닥으로. 그러니까 이거 뭘 뜻합니까? 지금 제가 아까 했던 말이 맞죠. 여기서 빨아들여서 이제 위로 내, 이렇게 빨아들여 가는 거예요. 예. 근데 여기가 막혀 있잖아, 이렇게. 예, 막혀 있어. 여기가 만약 그래픽카드가 있잖아요. 여기가 막혀 있잖아요. 그럼 여기는 그래픽카드 먼지 별로 없어요. 여기가 먼지 많아요.
아, 기가 막힌다 진짜. 야, 이래, 야, 요렇게 하니까 제대로 나오네. 제대로 나, 이거 사진 짤까, 짤까, 밑에 작다. 야, 기가 막힌다 진짜. 역사다. 지난 십이, 와, 씨, 어마어마한데. 야, 이렇게 먼지 많은 거냐. 처음 봅니다. 예. 예전에 화석 컴퓨터라고 있었는데 그보다 더 심합니다. 예. 십 년 동안 먼지가 많은 곳에서 컴퓨터를 사용했는데 청소를 한 번도 안 하면 이런, 어느, 어디까지 먼지가 쌓였는지를 교보재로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설명하면 십 년 동안 먼지가 많은 곳에서 청소를 한 번도 안 하고 컴퓨터를 사용하면 얼마나 먼지가 많이 끼는지 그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그런 <laughs> 사례라고 봅니다. 음, 어우, 야, 이렇게, 야, 제대로다, 아주 그냥. 아우, 야, 이거, 야, 이건 좀 개인적으로 이거는 업그레이드 안 하고 그냥 이 상태로 좀 소장했으면 좋겠어요. 오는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예. 컴퓨터 청소를 안 하면 이렇게 됩니다라고 보여주게. 이거는 그대로 좀 소장했으면 좋겠어. <laughs> 아무도 한 번도 손을 안 건든 거 아니야. 아, 이거 먼지인가? 이 선인가? 어우, 야, 먼지야! 야! 이게 먼지야, 이게! 지금 이게 전선처럼 나와 있는 거 있잖아, 이거. 이거 먼지입니다, 먼지, 이거. 어, 이 먼지야, 먼지, 먼지. 야, 무시무시합니다, 진짜. 무시무시해. 근데 이 앞쪽에는 또 먼지가 없네요. 예, 이쪽에는 먼지가 없습니다. 이쪽에는 먼지가 없잖아요. 그쵸? 이건 바로 뭡니까? 이거 뭘 뜻합니까, 이거는? 이건 뭘 뜻해요? 공기 순환이 어떻게 되었다는 걸 뜻합니까? 예, 앞쪽에서 공기가 거의 빨아들이, 들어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쪽에서 공기가 거의 빨아 들어가지 않았다는 거야. 공기가 여기서 빨아 들어갔으면 앞쪽에서 여기에 먼지가 있었어야지. 먼지가 여기만 있다는 거는 공기가 이쪽으로 빨려 들어가서 일로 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쪽에는 아예 공기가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앞쪽에는 먼지가 없잖아. 여기만 있잖아. 여기를 빨아들여서 이렇게 나갔다는 거지. 이렇게 저처럼 이제 다양한 케이스를 예, 오랜 기간 동안 사용을 해서 먼지가 쌓인 상태로 이제 많이 본 사람은, 아, 이 케이스는 공기가 어디서 빨려 들어가서 어디로 나가고, 이 케이스는 일로 빨려 들어가서 일로 나가고, 또 이 케이스는 어떻게 되고, 이 공기 순환을 갖다가 직접, 예, 눈으로 먼지를 통해서 완전 팩트죠. 이거 빼또 빼또 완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케이스 상세 설명에 있는 막 이쪽에서 바람이 확 해서 파란색 화살표 그리고 빨간색 화살표 막 하잖아요. 아, 그런 건 다 엉터리고 이렇게 직접 확인해야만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루나 케이스는 예, 명확하죠. 루나 케이스는 루나 케이스는 여기로 빨려 들어가서 예, 이리로 나오는 거고, 예, 다크 플래셔 케이스는 여기랑 이쪽에서 빨려 들어가서 예, 뒤로 나오는 겁니다. 이게 사용하던 거랍니다. 어제까지 사용했대요. 예, 작동이 소음도 없대요. 한번 켜보겠습니다.
안 켜지는데? <laughs> 잠깐만. 안 켜지는데? 어, 된다. 소음 나네요. 소음이 뭐가 안 나. 아, 매장의 음악 소리 때문에 소리 겁나 심합니다. 역시. 씨피유 팬 안 돕니다. 먼지 때문에 씨피유 팬이 안 도는 거 처음 봐! 먼지 때문에 씨피유 팬이 안 돌아. 먼지 때문에. 그 후면 팬은 먼지를 뚫고 도네. 씨피유 팬은 먼지에, 먼지를 못 이기네, 얘가. 예. 나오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온, 이거, 그거 같은데요. 예. 저기, 저기 뭐, 하스웰, 뭐, 셀레론이나 펜티엄이겠죠. 이거는, 예, 파워팬 소리죠. 예, 딱 들어도 알죠, 파워팬. 파워는 볼까? 십이 볼트가 이십일 암페어라고 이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시끄러우니까. 파워팬 멈추고. 야, 근데 이건 좀 뜯기가 싫다. 이거 저, 이, 이 먼지를 소장하고 싶. 아니, 이거 완전 교보재 아니야, 이거? 이거 완전 교보재 아닙니까? 아니, 먼지 때문에 씨피유 팬이 안 돌아가는데 처음 봐요. 아무리 이렇게 먼지가 쌓여도 이게 돌긴 돌거든. 이 먼지가 지금 이렇게 구더기처럼 만들어져 있으니까 이게, 이게 먼지야, 이게. 이게. 야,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안 돌아, 안 돌아. 걸렸어, 지금 이게. 야, 이걸 어떻게 소장하지? 이거를 지금, 지금 보드를 빼서 써야 되잖아요. 지금 파워랑 후면팬이랑 소장을 할 수 있는데, 이제 보드를 빼야 되기 때문에, 이건 제가 한번 최대한 노력을 해가지고, 여기는 먼지를 안 건드리고, 이 메인보드를 빼내는 방법을, 예, 생각을 해 봐야겠습니다. 예. 어차피 여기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껴야 되니까 여기 사용할 건 램이랑 보드인데, 램 사 기가짜리니까 써야지. 램 빼내고. 야, 이 보드를 이거 먼지 안 건드리고, 아, 빼기 어려울 것 같은데. 씨피유, 씨피유 쿨러를 빼내야 되니까. 보드에는 이제 먼지가 많지 않기 때문에, 보드에는 되게 조심스럽게 지금 해야 돼. 그러니까 빼고, 이제 씨피유 쿨러가 이제 안 돌았기 때문에, 이게 안 돌았기 때문에 이제 온도가 점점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사용할수록 느려졌던 거지. 아, 요즘 밑에 쪽에 이렇게 먼지가 이렇게 소장할 만한 먼지가 있네요. 이쪽에. 예. 요거는 뭉치니까 옆으로 치우면 될 것 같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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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뭉치니까 치우면 될 것 같고, 이 씨피유 쿨러 있는 이 먼지랑 씨피유 보존선에 있는 먼지 있잖아요. 요거를 지금 보존하는 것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드를 드러낼 때, 아, 이게 씨피유 선이, 아, 요거, 아, 요거 먼지구나. 씨피유 팬선은 여기 있었어. 이게 먼지야, 이게. 이게 먼지야. 야, 이거 힘든 작업입니다, 이거. 아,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 먼지 안 건드리고, 보드 빼내기. 세계 최초 같습니다. 이 먼지를, 저기, 어, 소장하기 위하여, 보존하기 위하여. 이 보드에는 다행히 먼지가 별로 없어. 네, 조심스럽게 이런 작업을 하는 사람은. 세계 최초 먼지 소장, 저기, 어? 먼지 유적, 그, 보존을 위한 작업입니다. 파워에 있는 먼지도 떨어지면 안 돼. 이 건들면 안 돼. 파워팬 건들, 어우, 큰일 날 뻔했다. 드라이버가 좀 짧은 것 같기도 하고. 조심해야 돼. 오케이. 폭탄 해체하는 거 아니야. 또 하나 어디 있어? 여기 있다. 루나 케이스는 이 나사 규격이 엠쓰리가 아니라 엠포예요. 큰 나사 박힙니다. 하드에 달리는 나사. 밑에 쪽에? 밑에 쪽에 나사 박았어? 아, 또 박아놨네. 아이씨. 아! 보드 흔들리면 안 돼. 보드 흔들리면 안 돼. 저 씨피유 보존선을 어떻게 저거 하냐, 저게 문제인데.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진짜, 진짜 뻘짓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근데 지금 뻘짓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뻘짓 아니야, 이거. 왜냐면, 이 컴퓨터를 청소 안 하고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좋은 경각심을 줄 수 있잖아. 요거를 풀어야 돼요, 요거를. 집게, 집게가 필요해. 집게로 건들면 안 돼. 씨피유 보조선도 집게로 해야 돼. 요거를 잡고, 아, 여기에도 먼지가 없네. 요거를 잡고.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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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하... 왜 안 들어와? 왜 안 들려?
야, 뭐야, 풀린 거 맞은데 왜 안 빠져? 서두르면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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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네, 씨피유 쿨러 빼기 성공입니다. 이게 핵심이죠, 지금. 이거 옆으로 놔두고. 그 다음에 저 씨피유 보조선 요걸 집게로 잡아서, 조립은 개판 조립입니다. 에이치 팔일 고장난 거를 여기다 장착시켜야죠. 그리고 아, 힘들어. 반대쪽 뒤쪽이죠. 뒤쪽을 작업해야죠. 뒤쪽을. 네. 여기를 이렇게. 어, 먼지 떨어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 인서터 같이 떨어진다. 인서터 같이 떨어진다. 여기에 이제, 이 먼지는 이제 이게 뭉치가 있는 건데, 일단 요거 뽑고, 요것도 뽑고. 씨피유가 설마 아이 파이브는 아니겠지? 씨피유 뭐야? 아이쓰리? 아이쓰리면 써, 아이쓰리면 그냥 써도 되지. 씨피유 뭐야? 씨피유가 셀러론? 펜티엄? 뭐야? 삼이사공? 삼이이공? G, 지 삼이사공 같아요. 예, G를 봤습니다. G. 보드만 빼면 되는 거지. 음, 이렇게 됐어. 다 됐습니다. 보드 빠지면 됩니다.
왜 안 빠졌어? 아이씨. 아! 아니, 왜 안 빠져, 이, 아. 이쪽도 최대한 안 건드는 선에서. 그래서, 어, 이 건들면 안 돼, 건들면 안 돼, 건들면 안 돼, 건들면 조심, 조심, 조심. 천천히. 조심, 조심, 조심. 천천히. 오케이. 보드에는 먼지가 많지가 않아요. 그렇게. 보드에는. 세워놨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보드에는. 요거만 활용하겠습니다. 씨피유가, 예, 지 삼이사 삼이이공 같네요. 예. 아, 힘들다. 아, 이 백판날이 먼지도 이게, 이게 소, 소장이 돼야 되는 건데, 이게 보존이 돼야 되는 건데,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끝. 이제 여기서 뺐을 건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소장할게요. 파워는 새 걸로 하면 비싸니까, 예, 중고파워 에프에스피 거. 예. 그래픽카드는 일공삼공 요거 달 거예요. 일공삼공. 얘가 영화를 이제 보기 때문에 영화를 자주 본대요. 예, 프로젝터 연결해서 일공삼공으로 끼고 디디알 파이브 모델로, 예, 끼고, 예, 파워는 요거 중고로 해서 좀 저렴하게. 예. 근데 파워에서 팬 소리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뜯어서, 예, 파워팬 바꾸는 거예요. 일공삼공 달고 이제 에스에스디는 그냥 기존의 거 썼어요. 그냥 백이십 기가짜리. 이게 에스에스디 초 거의 이제 백이십 기가 이거 실리콘 파워, 예, 그때 모델인데, 예, 멀쩡히 잘 됩니다. 실리콘 파워 에스에스디 고장 잘 안 나요. 영화를 이제 보고 바로 지운대요. 용량이 별로 필요 없죠. 예, 백이십 기가짜리를 하고. 예. 보드는 전에 쓰던 보드 그, 그겁니다. 완전 달라졌죠. 쿨러는 새거 달았습니다. 예, 파워는 팬 바꾼 거, 예, 조용하죠. 예, 후면 팬이랑 파워 팬이 원래 알피엠이 한 천삼백, 천사백 좀 높아요. 이 아이구주 케이스에 있는 이 후면 팬이 그 파워 직접 연결하면 우 하면서 빠르잖아요. 그 여기 이 파워에 있는 팬 있잖아요. 엘이디 좀 나오는데 이것도 알피엠이 우 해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이 저항을 동시에 해서 이것도 저항 물렸고 이것도 저항 물린 거예요. 저항 하나로 팬 두 개 연결한 거예요. 그래서 엘이디 조명이 지금 되게 약하잖아요. 약한 이유가 저항을 물려서 그런 겁니다. 저항이. 그러니까 후면 팬도 지금 보면 알피엠이 많이 떨어져 있죠. 예. 파워선은 뒤로 안 넘겼습니다. 이 에프에스이 파워가 선이 워낙 많아요. 아이디 전원선이 너무 많아서 뒤로 넘겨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앞쪽에서 이렇게 묶었습니다. 예, 앞쪽에서 그냥 이런, 이런 식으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뭉쳤습니다. 그냥 에스에스디 하나만 연결하면 되니까. 일공삼공 디디알 파이브 모델은 사 케이 영상 겁나 잘 돌아가죠. 예, 요렇게 해서, 예, 매장에서 케이스 흰색 아이구주가 낫죠. 예, 아이구주 케이스를 해가지고 이걸 하면 될 것 같아요. 끝.
아, 힘들다. 이거 오래 걸렸어, 이것도. 아, 파워를 원래 이거 말고 비슷한 에프에스피 파워를 했는데 그게 파워가 다 조립하고 나니까 불량이더라고요. 그래서 파워 바꾼다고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예. 파워 팬에서 좀 애매했어요. 여기서 난 소리가 좀 스르르 하는 애매하게 나왔는데 그냥 바꿨습니다. 팬을. 오천 원짜리 팬으로 바꿨어요. 오천 원짜리 팬으로. 오천 원짜리 팬으로 바꿔도 이렇게 알피엠이 낮게 돌잖아요. 그럼 소음 하나도 안 나요. 아이고, 저 케이스 달린 팬이고 얼마짜리? 이거 이천 원짜리야. 이천 원짜리 달아놨어. 근데 이게 조용하잖아. 알피엠이 낮으니까 그런 거야. 알피엠이 낮게 돌면은 오래 써도 소음이 안 나는 거예요. 예. 이 팬보다 파워에 들어간 팬이 좀 더 좋은 팬입니다. 예, 엘이디 있는 팬. 예전에 엘이디 이제 테두리 있는 엘이디 거기에 나도 초창기 모델이에요. 그래픽은 저거 달았지만 씨피유는 예, 그대로 썼습니다. 지 삼이사공인가요? 삼이이공으로. 지 삼이이공에다가 저기 일공삼공 꼽으면 영화 잘 돌아가죠. 예. 컴퓨터는 컴퓨터 이제 키면은 이제 검은색 화면에서 뭐가 막 D 숫자로 엄청나게 오래 올라가다 가지고 왔는데 확인한 결과, 예, 이거 하드디스크가 안 좋으면 하드디스크 진단하는 거잖아요. 디스크 진단. 예. 엄청 느립니다. 이게 되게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이십사만 육천인데 지금 이제 만 팔천. 지금 남은 시간이 두 시간 사십팔 분? 뭐 시간 표시되는 것 같은데 이제 십오 퍼센트입니다. 하드디스크가 마탱이 간 거죠. 예. 지금 보면 에스에스디 두 개, 이제 하드 이렇게 달려 있어요. 제가 조립한 겁니다. 예, 제가 업그레이드 한 거죠. 음. 이거 두 개는 정상인데 요게 문제인 거야, 요게. 요 하드가. 이게. 이게 이제 오래돼서 이제 막한 거지. 근데 지금 저 증상보다 더 특이하게 볼 점이 바로 뭐냐면 이 먼지인데, 먼지가 흰색입니다. 먼지가 흰색. 먼지가 흰색이라, 흰색인 거는 병원에서나 먼지가 흰색이에요. 병원에서 사용하는 컴퓨터 삼 년 된 거 있잖아. 받아보잖아. 그럼 이게 먼지가 흰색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깨끗한 집이 먼지가 흰색이야. 그러니까 이 집이 어, 엄청나게 깨끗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와이프가 청소를 엄청나게 한다는 거지. 먼지가 흰색이야. 눈송이 같잖아, 이거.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이 뭐냐면, 이제 전면에 이제 메쉬가 안 돼 있고 이렇게 막혀 있으면 어디로 공기를 빨아들이냐. 공기를 빨아들이는 것에 대해서 이제 과연 이 밑에 쪽으로 뭐 에이치 삼공공 같은 경우는 에이치 삼공공 같은 케이스 여기서 빨아들이죠. 여기서 여기서 빨아들입니다. 이 밑에서 이 밑에서 빨아들이고, 다크플래시는 여기 밑에가 막혀 있어요. 예, 받침대가 있죠. 예, 받침대가 있어서 막혀 있습니다. 어디서 빨아들이냐? 이 측면에 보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예, 여기로 빨아들인단 말이에요. 여기로 빨아들이냐 안 빨아들이냐. 왜냐면 이쪽, 이쪽 면은 유리로 막혀 있잖아요. 이렇게 유리로. 여기는, 여기는 유리로 막혀 있으니까 공기를 빨아들일 때가 상단이랑 이, 이 앞쪽에서 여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뒤쪽이죠. 예. 정면을 바라봤을 때 이제 우측. 예. 여기로 공기가 빨아들여지나 안 들여지나 저도 약간 의구심을 가졌단 말이에요.
빨아들여지나 이쪽으로 공기가? 했는데 예, 빨아들여집니다. 먼지를 보면 알죠. 예, 다른 데 먼지 없어. 예. 요 공기 흡입구, 흡입, 흡입구 있는데 여기에 예, 줄 따라 먼지가 쫙 있잖아요. 예. 일로 공기가 흡입됐다라는 예, 증거죠. 이게 이렇게 끼워지니까. 예. 이 상단 쪽에서 먼지가 이제 이쪽에서도 먼지, 이쪽에서도 공기가 빨아들여지죠. 빨아들여지는데 예, 여기서도 빨아들여진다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만 다 빨아들이고 이쪽으로 거의 안 빨아, 안 빨아들일 거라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이 구멍이, 이 타공이 이쪽 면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이 반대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로 공기가 잘 빨아들여지나? 예, 빨아들여집니다. 여기 구멍, 제가 몇 번을 말하잖아요. 흡기라는 건, 공기를 빨아들인다는 건, 빨아들인 거는 구멍이 요만해도 되는 거예요. 밖으로 빠지는 건 구멍이 커져야 되지만, 그러니까 흡기는 구멍이 작아야 되지만 배기는 구멍이 되게 커야 됩니다. 요런 구멍, 요런 구멍, 요런 구멍, 요런 구멍으로 예, 먼지가 예, 있는 것이 예, 공기가 빨려 들어갔다는 예, 거죠. 확실히 이쪽으로 예, 공기가 빨려 들어갑니다. 예, 만약 여기에 타공이 없다면 전부 다 위에서 빨아들이겠죠. 예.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 되나? 했는데 지금 이 디스크 이거보다 지금 전 이게 더 지금 눈에 많이 가는 거예요. 이 상단 쪽으로 먼지가 이렇게 빨려 들어가서 여기도 먼지가 있었겠죠. 근데 여기는 청소를 하니까 먼지가 좀 쌓이면 위에 걸레로 한번 닦고 또 닦고 또 닦으니까 먼지가 안 쌓인 거고, 이쪽은 열어보지 않으니까 지난 한 이, 삼 년 동안 쭉 쌓였던 거죠. 아, 이게 송이송이 먼지가 이렇게 참 눈 같다, 눈 같아. 눈송이다, 눈송이야, 눈송이. 그리고 앞쪽을 한번 볼까요? 앞쪽을 보면 앞쪽도 이제 먼지가 이쪽, 이쪽 깨끗하다, 이거 닦았다는 거. 이쪽으로 먼지가, 아니, 공기가 빨려 들어갈 곳이 없잖아. 어. 보면 먼지가, 예, 그래픽카드도 먼지가, 예, 흰색이야. 예, 먼지, <laughs> 그래픽카드도 먼저 흰색이야. 먼지가 흰색입니다. 예. 타워쿨러도, 아, 타워쿨러는 살짝 검은색이 있네요. 예. 삼 년 동안 단 한 번도 청소하지 않은 케이스입니다. 예. 후면팬도, 예, 아, 후면팬도 먼지가 이렇게. 거의 다 먼지가 흰색입니다. 예, 흰색 먼지, 여기 흰색 먼지가 있네요. 예. 컴프레서로 불면 깨끗해지겠네요. 이게 하얗게 싹 올라서 이게 딱, 아, 요쪽으로 좀 빨아들였네요. 살짝 조금씩. 예. 틈으로. 음. 케이스의 어떤 흡기랑 배기에 대한 부분이 명확하게 먼지로 드러나 있는 어떤 교보재 같은 그런, 예, 상태입니다.